오늘은 주님 수난 성금요일입니다. 오늘 교회는 우리 죄를 대신하여 당하신 주님의 수난과 죽으심을 묵상하며 주님의 수난 예식을 거행합니다. 요한복음 사가는 예수님께서 잡히신 장소와 경위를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하시면서 성체 성사와 성품 성사를 세우신 예수님께서 사랑의 계명에 관한 교훈을 주셨고 당신 자신과 제자들과 믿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나서 키드론 골짜기 건너편 정원에 제자들과 함께 가시어 거기서 사람들에게 붙잡히셨습니다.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이 이러한 사람들이었다고 또한 전해줍니다. 유다는 군대와 함께 수석 사제들과 바리사이들이 보낸 성전 경비병들을 데리고 그리로 갔다. 그들은 횃불과 무기를 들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붙잡는 사람의 귀를 칼로 내리쳐 잘라버린 베드로에게 그렇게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모두 아버지께서 주신 잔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칼집을, 칼을 칼집에 꽂아라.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이 잔을 내가 마셔야 하지 않겠느냐. 또한 요한복음사가는 예수님께 일어났던 일들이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라고 여러 번 반복하면서 모든 것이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느님 아버지의 뜻이었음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잡히신 다음 정말로 빠른 과정을 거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목요일 저녁에 붙잡히셨는데 밤을 새워가며 여러 가지 재판을 받으셨고 대사제의 저택에서 총독 관저로 옮겨져 그곳에서 사형에 처해, 처하도록 내 맡겨지셨습니다.
복음에 나오듯이 총독이었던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사형에 처할 만한 죄목을 발견하지 못하였고 자신의 소견을 피력했지만 유다인들의 극렬한 저항에 부딪혀 결국 자기 뜻을 접어야 했습니다. 그리하여 유다인들의 요구대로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들에게 넘겨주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죄 명패에 대해서만은 빌라도가 이상하게도 양보하지 않았습니다. 죄 명패를 바꾸어 달라는 유다인들의 요구에 내가 한번 썼으면 그만이요 하면서 바꾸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것으로 예수님에 관한 모든 일이 다 끝장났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사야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하느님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 보라, 나의 종은 성공을 거두리라. 그는 높이 올라 숭고해지고 더없이 존귀해지리라 하셨습니다. 이사야 예언자는 주님의 종 노래를 통해 주님의 종이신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멸시와 모욕과 천대에 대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가 으스러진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우리의 평화를 위하여 그가 징벌을 받았고 그의 상처로 우리는 나았다. 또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를 으스러뜨리고자 하신 것은 주님의 뜻이었고 그분께서 그를 병고에 시달리게 하셨다. 의로운 나의 종은 많은 이들을 의롭게 하고 그들의 죄악을 짊어지리라. 예수님에게서 일어난 모든 것이 주님의 뜻에 의한 것이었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느님의 뜻을 조금도 손상시키지 않으시고 따르시어 이런 과정을 거쳐 이룩하신 것입니다. 결국 주님의 종은 성공을 거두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다 이루어졌다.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아버지의 뜻대로 당신 목숨을 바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커다란 위로가 되신다고 역설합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는 대사제가 아니라 모든 면에서 우리와 똑같이 유혹을 받으신, 그러나 죄는 짓지 않으신 대사제가 계십니다. 그러므로 확신을 가지고 은총의 보좌로 나아갑시다. 그러면서 계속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드님이시지만 고난을 겪으심으로써 순종을 배우셨습니다. 그리고 완전하게 되신 뒤에는 당신께 순종하는 모든 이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는 치욕스러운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 악행과 죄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고, 그것으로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어 주님의 종으로서의 성공을 거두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에 따라 당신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은총을 마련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와 찬미를 드리며 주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님께서 당신의 수난으로 이겨주신 죄의 세력과 열심히 싸워 마침내 부활의 승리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모두 일어서십시오.